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예, 오늘도 증시가 코스피, 코스닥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물론 하락폭은 어제보다는 제한적이었지만 그래도 윗꼬리를 달면서 삼천팔십사, 영 점 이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고요. 어, 고가는 그래도 일 점 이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코스닥도 뭐 차트 모양이 비슷하고요. 윗꼬리를 달고 이렇게 영 점 삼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증시가 요즘 좀 지지부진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뭐 수급은 어제랑 비슷하게 개인 조금 사고 기관도 좀 매수를 하는 모습인데요. 사실 요걸 자세히 펼쳐보면 또 연기금은 계속 이천억 이상 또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기금이 그냥 지속적으로 계속 매도를 하니까 개인들이 뭐 계속 매수를 해도 뭐 별로 이 증시에 탄력을 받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연기금이 너무 주구장창 매도하는 게 너무 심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연기금이 이제 어디까지 매도를 할지 정말 신기록을 세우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우량주는 뭐 그래도 현대차 어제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 반등 조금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뭐 강보합, 약보합 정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기아차 어제 그렇게 하락해놓고 오늘도 반등에 나서지 못하는 모습이었는데 일단 저는 어제 매수를 했다가 지금 호되게 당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그냥 조금 더 호흡을 길게 가지고 많이 하락했을 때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도록 하고요. 당분간은 벌 쓰는 생각으로 그냥 계속 하락하는 걸 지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씨소프트 어제 좀 많이 오른다 싶더니만 다시 오늘 좀, 어, 수익을 깎아먹는 모습이네요. 어제 종가 기준으로 육 퍼센트 상승했는데 오늘 그거의 절반인 삼 퍼센트 하락을 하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중소형주 보면은 오늘 대우조선해양도 이렇게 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해줬는데 그 무엇보다 오늘 엑세스바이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슈가 있었죠. 제가 일단 텔레그램에 공유를 드렸는데 엑세스바이오 이렇게 지금 매출액 그 또는 손익구조 삼십 퍼센트 이상 변동 관련해 가지고 오늘 실적 공시가 이렇게 났습니다. 그래서 연결 기준으로 보시면은 당해 사업연도가 지금 원래 기존에는 사백억, 사백삼십억 정도 매출이었는데 천이백억이 지금 매출이 발생했습니다. 작년에. 그래서 칠백팔십억이 증가해서 증가 비율이 무려 백팔십삼 퍼센트고요. 원래 직전 사업연도 영업이익 적자가 지금 마이너스 팔십억이었습니다. 마이너스 팔십억짜리 회사가 육백팔십칠억이라는 영업이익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성장을 거뒀는데요. 지금 밑에 보시면은 뭐 자산도 또 엄청 늘었고요. 자산도 거의 뭐 두 배 정도 이렇게 늘었는데 지금 이렇게 계속 좋은 이 공시가 이렇게 나, 나왔고 그 사유로는 다 아시다시피, 어, 코로나 진단 제품의 출시 및 확대 판매로, 판매 확대로 매출액 및 영업이익 큰 폭 증가라고 이렇게 설명까지 친절하게 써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공시를 보고 이게 사실 정확히 보면은 이 삼 분기까지 누적 매출이 지금 삼백칠억이었습니다. 영업이익은 이십오억 정도 됐고요. 그 말이 뭐냐면 사 분기만, 사 분기만 구백십억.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삼 분기까지는 뭐 큰 폭의 변화가 없었는데 사 분기에 구백십억 매출에 영업이익 육백육십이억. 그러니까 사 분기 항원키트의 우-, 위력을 정말 우리 상상 이상으로, 그러니까 공시 뜬 거보다 엄청난 매출이 숨어져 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영업이익률은 무려 사 분기에 칠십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저는 계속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영업이익 뭐 한 삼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얘기 드리고 뭐 크, 뭐 가장 그 장밋빛으로는 한 오십 퍼센트 수준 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알고 보니까 영업이익을 칠십삼 퍼센트나 이렇게 사 분기에 얻었습니다. 이런 어마어마한 실적이 나와서 저는 정말 주가가 당연히 급등을 하지 않겠나, 최소 그래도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는 오르지 않겠나 하는 마음으로 주가를 쳐다봤는데 아쉽게도, 아쉽게도 전혀 주가에는 큰 영향을 주지 못했습니다. 물론 처음에 공시가 나왔을 때 이렇게, 어, 이렇게 좀 상승을 하는 모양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두 시 이십 분 전후로 보면 이렇게 상승세가 나왔는데 다시 이렇게 그 흘러내리면서 큰 폭의 상승은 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가 기준으로는 이 점 육삼 퍼센트 정도고요. 그 종가 기준으로 일 퍼센트 상승한 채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좋은 공시에도 못 올라간 건 굉장히 아쉽지만 그래도 그냥 이제 차트만 딱 보고 나면은 지금 다시 우상향 해가는 천천히 천천히 그렇게 차분하게 좀 올라가는 그런 그림을 좀 만들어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골든크로스 나왔다고 한 이후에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이제 이십일선도 고개를 이제 딱 들 것 같고, 우리는 이제 저 육십일선 한 이만 칠백 원이네요. 지금 여기 기준으로 이게 조금씩 내려올 테니까 한 이만 오백 원 정도에서 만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육십일선하고 한 이만 원 돌파하면서 빨리 좀 만나서 좀 차트 모양을 이쁘게 만들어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급 보면은 이게 하락을 누가 시키냐 하면은 결국 개인들이 지금 그동안 이제 힘든 시간을 보내시던 분들이 이제 조금 올랐을 때 뭐 손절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최근에 물탄 물량 정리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개인들이 계속 팔고 계십니다. 그리고 외국인은 엑세스바이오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단타만 치니까. 외국인이 오늘 만 칠천 주 팔면서 지금 외국인 지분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외국인 지분은 빵! 편하게 외국인 지분은 빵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제 외국인은 그냥 무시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히려 저는 외국인이 없어지면, 없어지면 마음이 편합니다. 그리고 기관이 삼만 육천 주 샀는데요. 연기금이 이만 칠천 주 오늘 매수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실적이 확인돼서 그런지 그동안 계속 이렇게 매수세를 지금 가져오다가 오늘 다시 또 매수를 했는데, 계속해서 오늘 이후에도 어, 지속적인 매수세가 좀 들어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은 씨젠 같은 경우는 이 점 칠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하는 모양인데, 요 와중에 엑세스바이오가 좀 상승을 해준 거에 좀 만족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씨젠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공유드렸는데 좀 그 회계 위반으로 철퇴 이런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예전에는 그렇게 큰 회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뭐 고의든지 실수든지 뭐 이런 일이 뭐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은 드는데, 어쨌든 좋은 뉴스는 아니죠. 그 씨젠 주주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어쨌든 요런 이제 기사가 나왔고, 요런 기사가 뭐 조금 진단키트 업종에 좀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늘 연기금이 그렇게 계속 매수에 들어온 거 봐서는 우리 엑세스바이오에는 크게 영향이 없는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 주식대여 관련해 가지고 엑세스바이오 최근 추이를 보면 대차거래 관련해서 계속 좀 줄어들고 있거나 그냥 현상 유지, 거래가 없는 수준 요 정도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때부터 좀 대여 서비스를 해지하는 운동을 계속 말씀드렸는데, 어, 주주분들이 합심해서 해지를 해주셔서 그런 건지 아니면 주가가 이제 우상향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으나, 어, 대차 거래가 감소하고 있다, 혹은, 어, 대차 거래가 신규로 체결되고 있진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남은 물량 그냥 전부 다 좀 다 상환될 수 있도록 이렇게 열심히 주가가 올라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쉽지만 어쨌든 엑세스바이오는 이렇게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뭐 엑세스바이오 시간에 보시면은 일 점 오육 퍼센트 삼백 원이나 상승한 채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량이 이만 삼천 주 정도 되기 때문에 좀 흐름이 뭐 괜찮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내일도 좀 상승을 한번 좀 기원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삼성화재. 와, 어제부터 흐름 좋습니다. 삼성화재는 한 영 점 오구 퍼센트 오른 게 저한테는 한 오 퍼센트 오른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정말 엄청난 하락세에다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상승 천 원. 천 원이 어딥니까? 우리 이런 삼성화재 같은 종목에 그렇게 우하향하다가 기관 수급이 역시 어제부터 조금씩 들어오더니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수급 측면에서도 조금 개선이 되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은 좀 지지부진한 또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선은 제가 보유한 것 중에는 엑세스바이오가 가장 앞으로 좀 수익을 줄 종목이 아닌가 하는 좀 희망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계좌 보시면은, 어, 지금 플러스는 에이치엠엠만 남았네요. 그래도 뭐 다행인 거는 엑세스바이오 손실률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까지 이제 줄어들었고요. 정말 뭐 급등 한 번이면 본전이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리메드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나머지 종목은 뭐 플러스 됐다 마이너스 됐다가 계속 그러고 있어가지고 그냥 냅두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성화재 뭐 요거 조금 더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좀 나아졌고요. 채권 드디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 찍었네요. 요거 그냥 손절해버릴까 생각도 드는데 지금 뭐 손절해서 매수할 종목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두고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량주, 우량주 계좌는 뭐 두 종목 플러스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 정도 되고 있고요. 기아차 마이너스 팔 점 구 퍼센트, 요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요건 좀 더 호흡을 길게 가지고 섣불리 물타지 않겠습니다. 요거는 어, 명백하게 제가 너무 크게 그 뇌동으로 매수를 했기 때문에 벌 쓰는 차원에서 일단 계속해서 지켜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수준이 올 때쯤에 이제 뭐 추가 매수를 하던지 하겠습니다. 당연히 반등 나와주면 그게 가장 좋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뭐 코스피, 코스닥 어제에 이어서 좀 지지부진한 모습이라 다들 뭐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계좌가. 그래도 뭐 좋게 생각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대부분 엑세스바이오를 갖고 계시다 보니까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뭐 오늘 반응을 크게 안 준 건 저도 아쉽지만 어제 오늘 그 하락장이지 않았습니까? 계속 하락하는 지수 그런 흐름에서 이틀 동안 계속 홀, 홀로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 거, 이제 그런 거에 조금 의미 부여를 하면서 마음을 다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내일 지나면 또 설 연휴인데요. 설 연휴 전에 좀 급등으로 마무리를 주어가지고 우리 설 연휴에 좀 즐거운, 즐거운 마음으로 보낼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